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이십일일 경남 산청, 경북 의성, 울산 울주 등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대형 산불이 안동, 청송, 영양, 영덕 등으로 번지며 역대 최악의 산불 기록을 갈아쓰고 있습니다. 산불 진화 과정에서 유명을 달리하신 네 분을 포함하여 현재 기준 총 열여덟 분이 목숨을 잃고 주민 이만 삼천여 명이 긴급 대피하였습니다. 산불이 좀, 좀처럼 잡히지 않는 직접적인 이유는 간밤 내내 거센 바람이 강풍특보 수준으로 몰아친 데 있습니다. 오늘 내일 비가 내려 불길이 잡히기를 간절히 기다렸으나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경북 지역은 오늘 비 소식이 없고 이십칠일 목요일에만 오 내지 십 밀리미터 정도 적은 양의 비가 내리는데 그칠 전망입니다. 이번 산불 이전부터 평년보다 강수량이 적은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올 들어 지금까지 총 이백사십사 건의 산불이 발생하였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사 배 많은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약 일만 칠천 헥타르 이상의 산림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렸고 주택, 공장 등 이백구 개소가 파괴되는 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이십이일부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며 범정부 차원의 통합적인 산불 대응에 나섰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산불경보 심각을 발령하였고 어제부터는 이를 전국 모든 지역으로 확대하였습니다. 국가소방동원령도 발령하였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중심으로 관계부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자원봉사자와 일선 현장의 이장분들까지 모두 함께 산불 진화 및 민가 주변 보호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헬기 백이십팔 대, 군 인원 천백사십사 명, 소방인력 삼천백삼십오 명, 진화대 천백팔십육 명, 공무원 등 사천육백오십이 명의 가용 인력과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으로부터도 헬기의 지원을 받는 등 이러한 재원을, 지원, 지원을 최대한 동원해서 진화 작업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울산광역시, 경상북도, 경상남도 지역에 재난사태를 선포하고 신속한 피해 복구와 이재민 지원을 위해 경남 산청, 울산 울주, 경북 의성, 경남 하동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였습니다.
이처럼 역대 최악의 산불에 맞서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력과 장비로 맞서고 있으나 상황은 심상치 않습니다. 의성 산불이 어제 하루 안동, 청송, 영양, 영덕까지 단 몇 시간 만에 확산되는 등 이제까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산불 피해가 우려되기에 이번 주 남은 기간은 산불 진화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추가적인 산불이 생기면 산불 진화를 위한 자원 등이 부족할 수 있는 만큼 산불 방지에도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재난이 지나가면 우리가 국토를 관리해온 방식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재난 예방은 과하다 싶을 만큼 철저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 우리가 여러 번 아픔을 겪으며 뼈아프게 배운 교훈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인간의 대비는 자연의 괴력 앞에 늘 부족하게 마련이었는데 우리가 과연 철저하게 대비하긴 하였으나 다시 한번 돌아보고 더욱 그러한 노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일단 산불이 난 뒤 끄려면 엄청난 자원이 들어가고 소중한 인명이 위태로워집니다. 최근 십 년간 발생한 산불의 칠십일 퍼센트가 입산자 실화, 쓰레기 소각 등 개인의 사소한 부주의로 인하여 발생하였습니다. 국민 개개인의 부주의한 마음가짐도 달라져야 하겠지만 관련 기관들도 평소에 미리미리 과하다 싶을 만큼 우리 국민들께 산불 예방을 홍보해야 합니다. 관련 장비와 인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지 또 제대로 운용하고 있는지 평소에 철저하게 점검하고 부족하다면 대응 체계와 자원을 철저하게 보완해야 합니다. 이번 산불이 진화되는 대로 정부는 그동안의 산불 대처와 예방에 어떤 점이 부족하였는지 점검하고 깊이 검토하고 개선책, 개선책을 내겠습니다. 또한 산불의 주요 원인인 불법 소각 행위에 대한 단속을 한층 강화하고 위반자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 엄정히 조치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도 다음 사항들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논두렁, 밭두렁을 태우거나 각종 쓰레기를 소각하지 말아주시고 담배꽁초를 함부로 버리지 말아주십시오. 또한 입산 시 라이터, 버너 등 산불을 유발할 수 있는 화기는 절대 소지하지 말아주십시오. 산림이 한번 훼손되면 원상 복구하는 데 백 년 이상의 긴 시간이 소요되고 피해 지역 주민들은 삶의 터전을 잃게 됩니다. 매년 반복되는 대형 산불로 인해 우리의 이웃들이 더 이상의 같은 아픔을 겪지 않도록 산불 예방을 위한 국민 여러분의 각별한 관심과 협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무엇보다 산불 진화를 최우선으로 가용한 인력 장비를 총동원하여 산불 확산의 고리를 단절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아울러 금번 산불로 피해를 입은 피해자의 조속한 일상 회복을 위하여 긴급 구호를 비롯하여 행, 재정, 행정적, 재정적 지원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장에서 화마와 사투를 벌이고 계신 산불 진화대, 소방인력, 군 장병 여러분, 이재민을 돌보고 지원, 지원 중이신 지자체 공직자와 적십자사 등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고개, 고개 숙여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향과 가족, 이웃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이 벌이고 계신 사투를 전 국민이 가슴 졸이며 지켜보고 계십니다. 부디 추가적인 인명피해가 없도록 지자체장들과 군 지휘관께서는 진화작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대국민 담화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